네, 저의 흑 불계승으로 끝났습니다. 초반에 백이 여길 들어오고 3, 3을 둘 때 이 날일자를 하나 해놓고 붙인 수가 재밌었는데요. 지금 이 교환을 미리 해놨기 때문에 백이 여기 호구, 네, 이렇게 입구자 든 수가 호구로 연결되는 수를 봐서 선수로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까지 해놓고 백이 붙이니까 흑이 이쪽에 돌이 오는 게 좀 신경이 쓰이죠. 언제든지 이 수가 백이 강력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저도 여기로 받아주는 거는 백의 의도 같아서 두고 싶지가 않았고요. 이쪽으로 끼워가서 이쪽은 일단 넓게 내버려 두기로 했습니다. 백도 끊어가고 단수를 치고 이었는데요. 저도 넘어가는데 여기서 백이 는 수가 저한테 바로 단수를 맞아서 빈삼각이 되면서 좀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제 여길 뒀는데 순환호기를 해보면 흑이 밀고 백 여길 꼬부린 꼴이죠. 굉장히 백 모양이 우형입니다. 그러면 인공지능이 어떤 그림을 추천하느냐? 그냥 이쪽을 가볍게 여기고 이렇게 쭉쭉 밀어서 모양바둑으로 가라고 합니다. 이런 다음에 이렇게 침투를 가는 것을 추천을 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서로 어렵죠. 서로 모양이 크기 때문에 집 계산도 힘들고 자신이 없는 진행인데요. 백은 일단 요걸 살리는 선택을 했는데 단수 한 방 맞아서 빈삼각 되는 게 아팠다. 그리고 이제 여기를 또 밀어 올리는데 대대점을 하나 해놓고 3, 3을 들어가면서 제가 응수타진을 했습니다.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서 두 점을 죽일 수도 있고 선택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백 입장에서도 뒤로 물러나서 이 교환을 당하는 것 자체가 여기 급소가 남아있으니까 엄청 아프다고 보고 일단 내려서 강하게 두는 것이 당연했고요. 급소를 하나 가고 백이 이을 때 이쪽을 들여다봤습니다. 이거는 귀 방면으로는 엄청 손해예요. 흑이 여기를 들여다보고 이렇게 살 수 있는 자리인데 이거를 지금 없애놨기 때문에 엄청 손해수를 두면서까지 이렇게 둔 이유는 여기를 이제 찝는 수, 굉장히 속수 같은데 일단은 틀어막을 수 있다는 생각이었습니다. 근데 이 발상 자체는 나쁘지 않았는데 이 수는 너무 악수였어요. 지금 그냥 막아도 백이 여기를 찝었을 때 흑이 이을 수가 있거든요. 백이 막는 건 여기 끊겨서. 제가 좀 착각했던 거는 이걸 뒀을 때 흑이 바로 막으면 먹여쳐서 이 수상전이 안 된다고 봤는데 지금 흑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백이 곤란합니다. 이쪽 약점도 있고 자체 수상전도 백 3점과 흑돌이 붙었을 때 백이 되지가 않죠. 그래서 요거는 지금 백이 곤란한 그림인데 그러니까 이거를 안 해줬어도 됐거든요. 이 찝는 교환 안 해줬어도 됐는데 그냥 막았다면 백이 정말 더 곤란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찝는 교환을 해주니까 이게 흑 입장에서 굉장히 악수고 자체로 또 자충의 의미도 있어서 지금은 백도 둘만 하고요. 여기를 끊어갑니다. 이쪽에서 한바탕 싸움이 일어나는데요. 여기서 이제 제가 이쪽으로 밀면서 이 오른쪽은 제 집으로 만들겠다는 의지인데 백이 이수가 엄청 실수였어요. 여기서는 이거 젖혀서 하나 굴복을 해놓고 여기 젖혀가지고 굴복해놓고 이쪽으로 틀어 막는 게 백이 깔끔했습니다. 설사 이게 죽는다 하더라도 이렇게 모양을 깔끔하게 두는 게 좋았는데 이거를 지금 2선 두면서 완전히 넘어간 것도 아니죠. 애매한 수를 두니까 제가 뚫어버렸습니다. 지금 백은 한 번 더 2선으로 기어 넘어가야 산 건데 일단 뚫리고 시작이라 백이 부담이 크죠. 여기로 채워갑니다만 이 흑도를 잡을 수 없으면 백이 좀 이상합니다. 근데 결국에 잡을 수 없다고 보고 2선으로 넘어갔고요. 제가 먼저 단수를 치니까 요거를 이제 너무 요석이니까 살려 나옵니다만 이렇게 치고 여기를 젖히니까 이 백사점이 죽었어요. 이거를 지금 치고 이렇게까지 나올 수 있는데 여기서 더 이상이 없죠. 이렇게도 죽고 이렇게도 죽습니다. 그래서 이 세 점 요석이 잡히면서 전체가 살아가서는 제가 꽤나 우세한 바둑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백이 초반부터 노렸던 이 자리를 끊어가는데 이제는 끊겨도 흑이 그렇게 부담이 없는 게 연결해 주고요. 그냥 따로 이쪽으로 포위해버리니까 아직도 백이 산 게 아니에요. 흑이 백을 단수 치면서 나온 돌이 두터워졌기 때문에 아직도 백이 산 돌이 아니고 백은 치받고 여기 젖히고 호구 치면서 삶을 모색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제가 붙인 수가 좀 실수였습니다. 실전에서는 붙이니까 이제 이건 백이 되는 거고 여기를 붙였을 때 있는 건 넘어가서 피곤하죠. 뚫리니까. 흑이 차단을 해야 되는데 끼웠을 때 여기 이제 백이 선수로 집이 나고 여기를 끼웠을 때 이렇게 잡으니까 지금 백이 여기를 단수 치면서 살아버렸어요. 이 두 점이 먹히는 게 남아있죠. 근데 여기서는 바로 막는 게 아니라 이렇게 물러나서 받았어야 됐습니다. 그럼 백이 건너 붙이는 게 된다고 해도 결국에 여기가 이제 백이 선수로 이렇게 한 집 낸다 해도 다시 후수로 이렇게 살아야 되거든요. 근데 두 점 먹는 거 같은 건 없죠. 그래서 좀 차이가 있었는데 물론 끊어서 둘 수도 있습니다만 이거를 바로 붙여가지고 이렇게 끼움당해서 활용당한 건 좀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저도 백이 선수로 사는 거는 좋지가 않기 때문에 이걸 때릴 수도 있습니다만 이건 흑이 후수죠. 그래서 손을 뺐고요. 미는 자리가 워낙 좋습니다. 원래 백이 밀어놓는 게 선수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 꼬부리는 수요. 이 수를 두면서 이제 백도를 몰아가고요. 지금의 형세는 흑이 워낙 좋습니다. 공격을 가고 들여다보는데 제가 안 받아주고 모자를 씌워버렸고요. 백도 이 중앙에서 모양을 잡으려 하는데 일단은 갈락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뭐 이런 변화가 됐는데요. 좀 알기 쉽게 뒀습니다. 여기를 끊어가면서 흑돌 연결시키고 다시 단수 쳐서 이쪽만 먹어도 좋다. 그리고 이것도 아직 산 게 아니기 때문에 백이 있는 것은 일단 여기 단수 맞는 게 너무 아프고요. 이것도 한 점을 빵 따냈지만 여기 찝히면 또 옥집이거든요. 그래서 이건 아니라고 보고 패로 버텨가는데요. 이 패싸움을 하다가 결국에 제가 여기를 연타해서 이 상변을 잡고 백이 패를 이겼습니다. 근데 백이 패를 이겨도 이 모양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래서 여전히 흑이 우세하고요. 바둑은 제가 질 수가 없는데 여기서 좀 변수가 생깁니다. 이제 이쪽을 좀 제가 깔끔히 여기서 이런 걸 안 밀고 그냥 여기를 잡아뒀으면 더 깔끔했는데, 이걸 미니까 이제 백이 여기를 단수 쳐가면서 흑돌이 좀 차단이 된 형태가 됐거든요. 이걸 때리니까 지금 이 흑돌 사활이 걸렸죠. 근데 지금 보니까 여기를 잡고 있으니까 사활이 걸린 게 아니었는데, 제가 지금 해설드리면서 약간 또 착각을 했네요. 사활이 걸린 게 아니었으니까 이렇게까지 둘 필요가 없었거든요. 어쨌든 백이 이걸 선수로 살아가고 후수로 제가 여기 이어서 백이 좀 자체로 이득을 많이 받고, 더군다나 문제는 여기를 뒀을 때 제가 이 막는 수는 당연했습니다만 이제 여기를 막혔을 때 원래는 흑이 좋은 싸움이거든요. 근데 이걸 이제 돌려쳐지니까 흑이 좋은 싸움이긴 한데 약간은 분란의 소지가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이 우변에서 백이 순한 것까지는 좋았고 여기까지도 흑이 지금 20집 이상 유리한데, 일단 이렇게 된 순간 집으로는 제가 많이 유리하지만 저도 실수하면 이 대마가 걸린 싸움이 되니까 상당히 복잡한 형태가 됐고요. 지금 결과적으로 이 붙인 수 뒀을 때 제가 물러나고 백이 호구 치면서 탄력적인 형태 만들었는데 이제 여기를 지켜야죠. 근데 이 수가 엄청 실수였습니다. 이 수를 뒀을 때 실전에서 백이 그냥 이어서 다행이었는데요. 그냥 나갔으면은 이제 끼워서 둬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를 끊으면서 단수니까 선수잖아요. 선수로 여기 한 집이 생기는 순간 백이 여기를 내리면 지금 백이 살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자리는 여기 치중 가면은 이렇게 패하는 건 있습니다만, 이 백돌이 살아가는 순간 이 전체 엄청난 패가 생기고 백이 이렇게 이 흑돌을 잡자는 것도 또 생기기 때문에 이건 순식간에 바둑이 5대5 승부가 돼버려요. 그래서 백이 만약 이렇게 뒀다면 정말 알 수 없는 승부가 될 뻔했는데 실전에서 백이 이으니까 제가 막았고, 요거는 지금 한 집이 아니죠. 백이 후수 한 집이고 제가 선수로 들여다보면서 파워하는 게 있기 때문에 큰 차이였고요. 백이 막아도 이제는 뭐 내릴 것도 없이, 내린 거는 이쪽 이제 젖혔을 때는 좀 여기 선수가 되는 게 있으니까 내려서 이쪽 사활을 보자는 건데 지금 내릴 필요도 없습니다. 여기가 후수 한 집이기 때문에 젖혀서 처리를 했고요. 이었는데 여기 치중을 가놓으니까 요 수상전은 제가 빠릅니다.
그래서 백이 이제 수상전이 안 되니까 이쪽을 좀 움직여 봤는데요. 이것도 백이 되지가 않은 수였고, 여기 빅이기 때문에 이제 이게 백 입장에서는 여기를 좀 이 돌을 이용해서 놓고 따내게 바로 못 들어오게 유도를 했는데 이 수가 워낙 없어요. 백이 단 세 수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런 계획도 잘 되지가 않았고요. 이쪽이 또 바둑판 중앙 뿌리가 백돌이 테마가 이렇게 세로로 다 잡히면서 저희 불계승으로 끝이 났습니다. 이번 바둑은 초반에 이 정석 진행에서 백의 이 수법이 좀 재밌었는데 제가 응수를 안 하고 이쪽으로 끼워서 받은 게 잘 받은 것 같고요. 초반부터 굉장히 복잡한 변화였는데 여기 들여다보고 이 막는 수는 좋았는데 요거 찝는 건 조금 아쉬웠다. 하지만 여전히 괜찮은 싸움이었고요. 이렇게 밀어갔을 때 백이 이쪽을 뚫리면서 이 선으로 넘어간 것은 단수 맞고 세 점이 잡혀서 이제 제가 굉장히 유리한 바둑이 됐고요. 이쪽에서 백이 간신히 두 눈 내고 살고 제가 다시 선수를 뽑아서 이 돌을 공격하니까 백이 굉장히 시달리는 형태가 됐고, 패 형태로 억지로 만들어 봤습니다만 대가로 제가 상변을 다시 먹고 백이 이었는데도 여전히 깔끔한 모양은 아니었습니다. 바둑이 쉽게 정리되는 듯 했지만 마지막에 이쪽 흑돌이 좀 끊기는 상황이 오면서 그리고 돌려침을 당하면서 10초 바둑에서 한순간에 역전도 당할 수 있는 알 수 없는 승부가 됐는데요. 결국에 백이 마지막에 여길 나오면서 이 수를 선수로 해서 한 집을 냈다면, 이렇게 하고 살아두는 선택을 하고 이런 패로 갔다면 제가 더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심리적으로는. 인공지능 5대5라고 하지만 제 생각에는 흑이 조금 괴로운 것 같아요. 근데 백이 이 수를 발견 못하고 그냥 있는 수가 마지막 패착이 되면서 이제는 백이 기회가 없었죠. 이 수상전은 흑이 여유있게 앞선 수상전이었고 백이 수상전이 안 되니까 이쪽을 끊어봤지만 이쪽에서는 수가 나지 않았습니다. 네, 이렇게 대마를 잡으면서 승리를 거뒀고요. 이번 대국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